고나 이거 어떻게 뒤로 좀 제껴야 되겠는데.
어, 맞다 할머니 말이 맞다. 빨갛다 빨개.
뮤지컬 보신 적 있으신가요?
네.
하는 것 같은데.
영등포 거의 다 와간다는 거야?
아니?
그럼?
그때 엄마 여기였지.
응?
여기서 경찰차가 있었잖아.
어.
여, 여 아니 여기야 여기.
응, 응.
요 여기 경찰차가 있어가지고 그때 어?
맞아, 맞아.
키를 두고 왔다고.
어, 어.
그 옛날 얘기를 왜 하는 걸까요?
아니 이거 지나가서가 보이니까 기억이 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예, 말씀드리는 거예요.
그, 그 옛날 얘기를 왜 하시는 건지.
그러니까 옛날 얘기인데, 그러니까 옛날 얘기를 한 이유 좀 잘 가보는데.
그리고 님은 뭐 잃어버린 적 없으세요?
네?
님은 뭐 잃어버린 적 없으신지.
뭐? 아 있죠.
할머니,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?
어? 어, 어?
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?
앵무새세요, 앵무새?
몰라.
오늘 뮤지컬 보러 가는 거야. 너무 말이 많네요.
음.
뭐?
어.
뭐? 여기 다 찍혀구나.
어?
<laughs> 여기 네가 지금 한 말 다 찍히거든? 네가 뭐라고 했는지 여기 다 찍힌다고. 니 뭐? 니 뭐? 시카고, 시카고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해보세요.
아
님 아까 하려던 거 해. 그래서 저녁 후다닥 먹고 그리고 디저트도 후다닥 간단하게 먹고 시카고 관람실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맛있는 거 많이 사가라 계란 시원하게.
어.
어, 우리가 양배추.
이거 소스 뿌리는 거 아니야?
엄마, 응?
저희 <clears throat> 밥 다 먹었는데요. 밥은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요. 맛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때도 그렇긴 한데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는 한 차량 허락해주는 데도 있거든.
저 홍차 아이스티 두 개 샀어요.